자, 오늘 이야기는 충북에 사시는 30대 여성분이 보내주셨습니다. 과연 어떤 사연일지 이야기로 만나보겠습니다. 불과 3년밖에 지나지 않은 일입니다. 저희 가족에 관한 이야기라 제보를 해야 할까 많이 고민하다 용기 내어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올해 30대가 된 지극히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지금부터 3년 전 정말 충격적인 일을 겪고 현재는 혼자 지내고 있죠. 저희 부모님은 그 일이 있기 전까지 부부 사이가 정말 좋은 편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성격이 유쾌하신 편이고 어머니는 조용한 성격이셨는데 서로 상반되는 성격임에도 다투는 모습을 보기가 힘들었죠. 그러다 저희 집에 외삼촌이 놀러오게 됐는데 그게 사건의 발단이 되었습니다. 외삼촌은 과일을 먹으면서 부모님과 이야기를 나눴죠. 매형, 회사 퇴직하고 나니까 적적하지 않아요? 그렇긴 하지. 그래서 요즘 등산도 하고 있어. 이런 평범한 일상 대화였는데 갑자기 삼촌이 좋은 곳이 있다며 저희 부모님께 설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매형, 누나랑 같이 춤 배우는 건 어때요? 아버지는 나이 먹고 무슨 춤이냐며 단칼에 거절했지만 집에서 살림만 하셨던 어머니는 관심을 크게 보이셨죠. 결국 아버지는 어머니를 따라 댄스 스포츠를 배우게 되었고 학원을 다닌 지 3개월 정도 되었을 때 사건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저녁 퇴근하고 집으로 들어갔는데 집안 분위기가 평소와 많이 달랐죠. 유쾌하시던 아버지는 웃음기 없는 표정으로 앉아 계셨고 어머니는 주방에서 말없이 음식을 하고 계셨어요. 적막한 분위기에 저는 조용히 방으로 들어갔고 잠시 후 거실에서 부모님이 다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상세한 내용은 모르겠지만 댄스 학원에 관련된 이야기였고 점점 언성이 높아지더라고요. 저는 거실로 나가 부모님을 뜯어 말렸고 그렇게 싸움은 종료되었죠. 아버지는 화가 나서 밖으로 나가셨는데 그 틈을 타 어머니와 둘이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글쎄, 오늘 학원에서 연습을 하는데 말이야.
어머니가 하신 이야기는 댄스 학원의 남자와 여자 강사 두 분이 계시는데 어머니가 남자 강사와 춤을 췄다는 게 이유였죠. 그때는 단순히 아버지가 질투를 하셨나 보다 생각을 했고 그날 밤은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정도 지나 아버지가 저를 조용히 부르더군요. 미정아, 너도 성인이니까 알아야 될 것 같다. 아버지는 심각한 표정을 지으면서 휴대폰 동영상 하나를 보여주셨어요. 정말 충격적인 동영상인데 어떻게 이걸 찍은 건지 이해하기가 힘들 정도였습니다. 동영상 안에는 어머니와 남자 강사가 함께 모텔에 들어가는 동영상이었고 몇 번을 봐도 믿을 수가 없었죠.
아빠 괜찮아? 엄마가 왜? 동영상은 언제 찍은 거야?
아버지는 본인이 찍은 게 아니고 요즘 어머니의 행적이 수상해서 외삼촌에게 말했더니 외삼촌이 어머니를 미행해서 촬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집에서 살림만 하던 조용한 어머니가 밖에서 다른 남자와 모텔에 들어가는 걸 보니 충격도 충격이지만 아버지가 입은 상처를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팠죠. 아버지는 당분간 비밀로 해달라고 하셨고 저는 방으로 들어와 뜬 눈으로 밤을 새웠습니다. 어머니를 볼 때마다 화가 나고 하고 싶은 말이 정말 많았지만 아버지 때문에 참고 지냈죠. 그렇게 힘든 시간을 보내다 어느 날 섬뜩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아마 새벽 1시에서 2시 정도 됐을 거예요. 그날따라 잠이 안 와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는데 밖에서 비명 소리가 나는 겁니다. 저는 급히 거실로 나갔고 사방을 두리번 거리면서 쳐다보니 비명 소리는 어머니 방에서 났던 거죠. 그 당시 부모님 사이가 좋지 않아서 서로 각방을 쓰셨는데 분명 어머니 방에서 나는 소리였습니다. 저는 방문을 열려고 다가가니 문이 잠겨 있었고 서둘러 비상 열쇠를 가지고 문을 열었죠. 그때의 모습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의 목을 조르고 있었는데 이성을 잃어버린 모습이었죠. 다행히 어머니는 무사하셨고 아버지는 짐을 챙겨 도망가듯이 나가더군요. 어머니는 울면서 물 좀 가져다 달라고 하셨고 저는 어머니께 물었죠.
엄마, 나 다 알고 있어. 학원 강사랑 정말 사실이야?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서 되묻더군요. 저는 아버지에게 들은 내용을 그대로 말했더니 이야기를 들은 어머니는 모든 게 거짓이라고 말씀하셨죠. 어머니가 해주신 이야기는 그날 외삼촌이 남자 강사 어머니를 모텔로 불렀다고 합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중요한 일이라고 했고 남자 강사는 외삼촌과 친밀했던 사이라 거리낌 없이 모텔로 향했다고 했죠. 그런데 모텔방에는 아무도 없었고 한참이 지나 모텔 입구에서 외삼촌을 만났다고 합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외삼촌이 학원 강사 어머니를 모텔로 유인한 뒤 그 모습을 동영상으로 촬영했다고 밖에 볼 수 없었죠.
엄마, 그럼 외삼촌이 속인 거야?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외삼촌에게 전화를 걸었더니 끝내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집을 나간 아버지는 당분간 혼자 있고 싶다며 연락을 피하셨죠.
그렇게 일주일 정도 지나 경찰서에서 연락을 받았는데 아버지와 외삼촌이 살인 미수로 검거됐다는 소식이었어요. 저는 깜짝 놀라서 곧장 경찰서로 쫓아갔고 소름 끼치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아이고, 이미 자백은 다 받았고요. 결정적인 증인도 있는 상황입니다.
외삼촌은 사업을 준비하던 중이라 돈이 필요해서 그날 저희 집에 방문했고 아버지는 돈을 빌려주려고 했으나 어머니가 반대를 했다고 합니다. 결국 거절을 당하자 다른 방법을 생각했다고 하는데 아버지를 이용해서 어머니와 헤어지게 만들려는 계획을 세웠다고 했죠. 외삼촌은 의도적으로 아버지에게 여자를 접근시키기로 했고 적합한 장소는 댄스 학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의도치 않게 어머니가 관심을 보이자 계획을 변경했다고 하더군요. 외삼촌의 지인이 학원 강사로 근무하고 있었고 삼촌은 학원 강사에게 돈을 주면서 어머니에게 접근하라고 부탁을 했다고 했죠. 어머니와 학원 강사가 모텔에 들어가 오해를 하게끔 계획을 세우고 외삼촌은 밖에서 동영상을 찍어 아버지에게 보냈던 겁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은 그게 끝이 아니었죠. 정작 바람이 난 건 아버지였고 내연녀와 동거를 하기 위해서 어머니를 살해하려고 했던 겁니다. 아버지는 늦은 나이에 바람이 나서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없었다고 진술했다고 하더군요. 모든 계획을 알고 있던 남자 강사는 양심의 가책을 느껴 경찰에 자수했고 사건이 밝혀지게 된 거죠. 아버지가 보여준 동영상부터 어머니가 바람이 났다고 슬퍼하던 모습까지 모든 게 거짓말이고 연기였던 겁니다. 사실을 알고 나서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충격으로 어머니는 정신과 치료를 받고 현재까지 입원을 하고 있죠. 정말 평범하고 화목했던 가정이 한순간에 풍비박산이 되고 나니 너무 힘들고 괴로웠습니다. 남은 건 어머니뿐인데 어머니까지 잘못된다면 혼자 잘 살아갈 수 있을지 걱정이 되네요. 외삼촌과 아버지를 죽을 때까지 용서하지 못할 것 같고 그런 끔찍한 계획을 가지고 접근했다는 사실을 알고 나니 정말 사람이 무섭고 소름이 끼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